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초보를 위한 타워 음, 핑크색 버전을 깨볼게요. 제가 아까 영상을 찍다가 에러가 나서 잠시 껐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깨는 중이랍니다. 하, 불쌍한 나. 어, 저분 사다리가 있네요. 스프링 쓸게요 일단은. 오, 뭐야. 올라왔어. 뭐야, 머리가 쾅 했는데? 저렇게 갈 수 있겠다. 빨리 가야지. 쭈샤. 아. 어? 위에 왔어요. 제가 점프를 진짜 초보라서 스프링 쓰는 저분 좀 양해해 주시고, 제가, 제, 제가 깨는 게 너무 답답해서 살짝 배속해서 올릴 거니까 목소리 톤이 살짝 높게 들어갈 거예요. 아마도. 됐다. 오, 위에 진짜 높네. <laughs> 이거, 이, 이 제작자님 참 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초보들을 위해서 타워도 만들어주시고. 이거는 제가 밤모자가 깨봤다 했는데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위에 도착 지점이라 해야 되나? 거기가 완전 예쁘대요. 그리고 제가 지금 집에 손님이 와서 좀, 음, 주변 소리가 많이 나는 것은 좀 양해해 주세요. 음, 아까 여기서 떨어졌는데. 무사히 도착. 어짜! 아우, 아파. 어, 여기 또 있네. 우와, 착하시다. 여기 가볼까? 어, 어. 원래 땅, 딴 타워는 보통 막 피 달거나 그러는데 이거는, 이거는 참 착하게도 그냥 막혀있네요. 안 죽어서 다행이다. 힘들어. 회복을 하고 싶지만 회복할 피가 없다. 건너뛰기. 오, 저 벌써 이까지나 올라왔어요. <clears throat> 바로 떨어지는 나의 바보력. 아자.
뭐야, 쾅했어, 머리를. 내가 쾅했어, 머리. 어, 아프다. 우와. 벌써 레드. 레드 다 와간다. 여기서 떨어지면 저 안 할 거예요. 저 진짜 초보라서 지금 초보 타워인데도 스프링까지 쓰, 쓰면 제 실력 아시겠죠, 다들? <laughs> 이 영상 볼 사람이 없겠지만. 후, 칭찬해주자. 뭐야, 콩하는데 머리가. 뭐, 왜 판이 이렇게 두꺼워? 우와, 우와. 다음에는 제 동생이랑 협동타워 하는 거를 찍어볼게요. 와, 저게 붙었어. 저기로 가고 싶은데? 가는 방법 없네. 에, 되네? 음, 제작자님 스프링 써서 죄송해요. 어, 안 된다, 여기. 높이가 안 맞아요. 괜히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번에는 꼼수를 안 쓸게. 아, 스프링을 안 쓴다는 말은 아니었어요. <laughs> 저 혼자 잘 떠들죠? 우와. 진짜 무서워. 응? 저, 저 어떡해. 어떡해. 우리 어떡해. 음, 재밌어요. 이 타워 정말 재밌어요. 제작자님. 아, 제작자님 진짜 존경해요. 음, 어? 얻었어. 우와. 이거 스프링 하나 먹어줄게요. 아, 이거 꺼야겠네. 시프트 끄고 사진 한번 찍을게요. 다 같이 김치. 잉. 어, 뭐야. 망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이번에는 여기 날아갈 것 같아. 무서워.
여기서도 김치. 오, 저 파랑 점프 다음에 한번 깨보고 싶네요. 여러분, 어, 나 때문에 이게 비뚤어졌다. 고쳐놔야겠다. 그럼 여러분, 안녕.